안녕하세요, 또트래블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수 돌산에 새로 생긴 신상 호텔과 함께 맛집 두 곳, 그리고 멋진 풍경을 가진 대형 카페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여수에서 쏘카를 보다 저렴하게 빌리는 팁까지 넣어봤습니다. 저는 여수를 자주 다니면서 호텔, 리조트, 공유 숙박 등 정말 다양한 곳에서 숙박을 했습니다. 특히나 여수는 많은 관광객이 찾는 곳이라 유명한 대형 호텔도 많고 개성 있는 리조트도 많은 곳입니다. 유명한 라테라스 리조트의 경우 인피니티 풀과 아이들을 위한 작은 워터파크까지 갖추고 있다 보니 동남아 여행을 간 기분까지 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라테라스 리조트가 유명세를 타면서 인피니티 풀을 가진 다양한 리조트가 생겨나기도 했고 풀빌라도 점점 눈에 많이 띄게 보이는 여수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방문한 도마르 호텔은 구월에 새롭게 오픈한 정말 따끈따끈한 호텔인데요. 료칸의 컨셉을 가진 무인텔입니다. 무인텔 하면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외진 곳에 있고 시설도 썩 좋지 않은 호텔을 떠올릴 텐데요. 도마르 호텔은 기존의 무인텔의 인식을 뒤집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관광객이 많이 찾는 이런 곳에는 무인텔 시스템이 훨씬 좋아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일실 일 주차가 가능하고 주차장에서 바로 계단을 통해서 이 층 방으로 입실할 수 있는 효율적인 동선을 갖춘 곳입니다. 이 층 방에서 바로 체크인이 가능하고 호텔 입구부터 객실에 들어갈 때까지 사람 마주칠 경우가 없어서 프라이빗한 느낌을 받는 곳입니다. 여기 호텔을 하루 묵으면서 느꼈지만 진짜 괜찮은 곳입니다. 여러 장점이 있지만 일단 view가 정말 좋습니다. 객실에서 바라보는 view가 이 정도입니다. 낮에도 좋지만 밤에 객실에서 바라보는 여수 밤바다 야경은 정말 멋진 곳입니다. 여수에서 좋은 숙소라는 곳을 많이 가봤지만 도마르 호텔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첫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곳입니다. 밤에 거북선 대교가 보이고 케이블카가 보이는 풍경은 여수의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숙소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이렇게 멋있으면 밤에 어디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위치도 접근이 쉽고 주변이 조용하기 때문에 숙소 위치로는 이곳이 정말 딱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경도 좋지만 일단 새로 지어진 호텔답게 실내도 정말 예쁜 곳입니다. 일본 료칸풍 호텔인데 객실 내부에 돌로 된 큰 욕조가 있어서 밤에 반신욕을 하면서 휴식을 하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기본적으로 공간이 아주 넓은 편인데요. 더블 사이즈의 침대가 있지만 이불만 있으면 아이들과 함께 하기에도 아주 넉넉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다다미와 나무로 되어 있는 실내 인테리어는 뭔가 안정감을 준다고 할까요? 힐링이라는 단어와 정말 잘 어울리는 객실 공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수에서 수영장이 좋은 리조트, 이름값이 있다는 호텔도 많이 가봤지만 객실 하나만 놓고 본다면 이곳이 최고였고 view 또한 이곳이 가장 멋진 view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무인텔의 프라이빗하고 편리한 장점까지 가지고 있는 여수 도마르 호텔은 아마 곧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여수의 대표 호텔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변에서 여수 숙소 추천 이야기를 하면 자신있게 추천해 줄 수 있는 곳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 여수 갈 때 가장 먼저 객실 상황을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 여수 신상 도마르 호텔에 이어서 돌산 맛집 정다운 식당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수에는 유명한 게장 맛집이 많은데 그 중에서 인기가 좋은 곳 정다운 식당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도 소개해드렸는데요. 뷰가 정말 좋은 맛집입니다. 돌산에는 분위기 좋은 숙소와 맛집 그리고 대형 카페도 많아 많은 분들이 방문하는 곳인데 게장이 생각난다면 정다운 식당 추천드립니다. 제가 맛본 것은 꽃게장 정식입니다. 암꽃게 간장게장, 양념게장과 함께 돌게장도 나오고 전복장, 새우장, 거기에 꽃게탕이 함께 나오는 것인데 정말 푸짐합니다. 무엇보다 이곳은 잔잔한 여수 바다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곳이라 여행 기분 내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여수 시내 곳곳에 숨겨진 게장 맛집이 많이 있겠지만 여행객이 여행 분위기 내는데 이만한 곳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곳입니다. 새로 지어진 건물에 새롭게 오픈한 게장 전문점처럼 보이지만 시내에서 영업을 하다 옮긴 지 얼마 안 된 곳입니다. 시내에서 거의 삼십 년간 가까이 영업을 한 곳입니다. 식객 허영만 백반기행에도 나오고 지역방송에도 여러 번 나온 곳이에요. 여수 봉산동에 있을 때부터 지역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곳이었습니다. 현지인 맛집으로 먼저 소문난 곳이 바로 정다운 식당입니다. 이곳이 게장집 맞나 싶을 정도로 분위기가 좋은데 바깥 풍경 덕분에 음식이 더 맛있게 느껴지는 곳입니다. 풍경뿐만 아니라 오래된 맛집으로 소문난 곳이라 음식 맛 기본 자체가 아주 훌륭합니다. 여수 여행 가서 게장 한번 푸짐하게 맛보고 싶다면 여수 정다운 식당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수 게장 맛집은 두 가지 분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돌게장을 기본으로 하는 백반 스타일인데 돌게 혹은 삼전게를 사용하다 보니 가격이 저렴한 편이고 현지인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지난번 제가 소개해드린 호랭이 게장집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반대로 관광객이 많이 찾는 곳은 돌게 메뉴보다는 꽃게 메뉴가 전문인 곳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가격이 비쌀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맛있는 꽃게장을 맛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정 여유가 된다면 두 가지 종류의 게장을 전부 맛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두 가지 스타일은 어떤 것이 더 낫다 이런 개념보다는 아예 다른 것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추천하는 곳은 여수 봉산동에 위치한 옥이네 생선구이입니다. 아이들이 있는 가족이 선택하면 아주 좋은 곳으로 추천하는 곳입니다. 여수를 여행할 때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음식인데요. 여수는 다양한 해산물과 함께 생선구이가 많은 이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옥이네 생선구이는 생긴 지 얼마 안 된 곳이지만 현지인들과 관광객 모두에게 사랑받는 생선구이 전문점입니다. 여수 맛집답게 모든 메뉴에는 생선구이와 함께 꽃게장도 맛볼 수 있는데 한 곳에서 다양한 여수 대표 먹거리를 맛볼 수 있어서 그 점도 좋았습니다. 생선구이 전문점답게 생선구이가 정말 맛있는데요. 집에서 구운 것과 너무 비교되는 맛이라 생선구이는 이렇게 전문점을 찾는 것을 적극 권하고 싶습니다. 요즘 에어프라이어 오븐이 좋아서 집에서도 맛있게 구울 수 있다고 하지만 생선구이 전문점에서 맛보는 생선은 달라도 확실히 다르거든요. 아이와 함께 여행 가시는 분들은 항상 아이들 먹거리가 걱정일 텐데 옥이네 가시면 어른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맛있는 한 끼 맛볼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생선구이뿐만 아니라 게장도 진짜 맛있는 곳입니다.
생선구이와 맛있는 게장의 조합, 그리고 솥밥까지 함께 나오니까 궁합이 너무 좋더라고요. 남녀노소 구분 없이 좋아할 조합이 옥이네 생선구이에는 있었습니다. 여수 여행 가면 맛있는 음식 먹는 게 코스인데 생선구이에 게장, 그리고 서대의 무침까지 맛보고 올 수 있는 곳이라 아주 마음에 드는 곳이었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린 정다운 식당과 옥이네 생선구이는 관광객이 여수에 놀러가서 제대로 된 한 끼를 맛보고 싶을 때 가면 아주 좋은 코스입니다. 진짜 맛있는 생선구이와 꽃게장 드시고 싶다면 두 곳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맛있는 식사를 했다면 가볼 만한 카페도 한 곳 소개해드릴게요. 여수에는 바다를 볼 수 있는 대형 카페가 여러 군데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모이핀입니다. 최근에 방문한 모이핀은 조금 달라져 있더라고요. 원래는 건물이 하나였는데 그 옆에 하나 더 새로 생기면서 기존 모이핀은 모이핀 오션점, 새로 생긴 곳은 모이핀 스카이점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돌산에서 그래도 꽤 들어온 곳에 자리 잡고 있는데 이곳에 이렇게 큰 대형 카페 두 곳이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모이핀을 직접 방문하고 둘러보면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는지, 나름 깊숙한 이곳까지 찾아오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오션점, 스카이점 두 곳을 다 가봤는데요. 만약 둘 중에 추천한다면 새로 생긴 스카이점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우선 메뉴가 스카이점이 더 많더라고요. 시그니처 메뉴도 다르고 커피도 종류가 더 많이 있었습니다. 스카이점 둘러보기 전에 오션점도 먼저 짧게 보여드릴게요. 오션점은 외부로 보이는 풍경도 멋있는 곳이지만 이렇게 내부 공간도 이색적인 곳이에요. 힐링이 되는 분위기라고 할까요? 은은하고 조용한 분위기를 선호하시는 분은 이곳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밖으로 걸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오션점을 더 선호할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 새로 생긴 스카이점. 스카이점이라는 말처럼 보이는 풍경도 훨씬 시원한 느낌이었습니다. 조금 더 높은 곳에 자리 잡고 있고 건물도 통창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곳이었습니다. 날씨가 좋은 날 가면 정말 좋은 카페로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답답했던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무엇보다 여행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카페라고 할까요? 요즘 도심만 조금 벗어나도 대형 카페를 많이 볼 수 있지만 이렇게 바다와 함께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은 정말 흔치 않거든요. 여행 가서 맛있는 음식도 맛보고 멋진 바다 풍경과 함께 힐링하는 기분을 느끼고 싶다면 여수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수 엑스포역에서 쏘카를 보다 저렴하게 빌리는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도권에서 차를 가지고 여수까지 간다는 것이 생각보다 정말 힘듭니다. 여수를 가장 편안하게 여행하는 방법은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를 타고 가는 것인데 이럴 경우 렌트카를 빌려야 하지만 보다 저렴한 방법은 쏘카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여수에서 쏘카를 검색할 때 대다수 엑스포역 주차장을 선택해서 차량을 검색하는데요. 여수 엑스포역 맞은편 엑스포 국제관 B동 지하에 훨씬 많은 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하에 차량이 있다 보니 지금처럼 더운 날 이용하기에 좋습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더 저렴한데요. 같은 조건으로 검색해보면 더 뉴레이의 경우 엑스포역은 삼만 칠천구백십 원, 국제관 B동은 삼만 육백십 원입니다. 이 경우 하나뿐만 아니라 국제관 B동으로 검색하면 차종도 훨씬 많고 가격도 저렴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엑스포역에서 걸어서 오 분이면 갈 수 있으니 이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괜찮은 여수 숙소, 맛집, 카페, 그리고 쏘카 이용팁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 기회가 될 때마다 더 좋은 맛집 정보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테레블이었습니다.